말도 되지 않는 환경에서 개를 뭐 너댓 마리 키우고 산책도, 산책도 시키지 않고, 산책시키면은 정말 이거거든요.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어, 내가 여기에 일 차선에 있더라도 일 차선 안에선 마음대로 움직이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정확하게 가야 되잖아요. 한쪽으로 쏠려간다면 불편함을 줄 수 있잖아요. 한마디로 우리가 공동생활을 하고 규칙이 있는 생활을 하잖아요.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규칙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규칙을 지키는 사람은 같이 살 수 있어요. 하지만 많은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규칙 안에 들어가서 개를 키우는 연습이 돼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. 작가님의 앞집에 개 다섯 마리를 키우고 통제가 안 된다면 어떠시겠어요?
음, 너무 마음이 힘들 것 같아요. 왜 저러지?
전 정신도 힘들 것 같아요.
네.
개를 너무 좋아하는 저도요. 정상적으로 길러야 되고 합리적으로 길러야 되고 우리가 같이 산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. 그렇게 살고 싶지 않으면 섬을 사가지고 나가 살아야죠. 저기 저 서해 섬들 많아요. 개를 키우지 않는 사람들은 어쩌면 조금 더 현명할 수 있어요. 난 조금 더 나은 환경과 나은 시간에 개를 기를 거야 라고. 그래서 저는 비반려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. 저는 개를 줄을 잡고 있음에도 가르치지도 않고 매너를 지키지 않는 사람을 비반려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. 어쩌면 개를 키우지 않는 그 사람들은 정말 반려인일 수도 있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책임감이 마음이 아니라 현실에서 나올 땐 그때 반려견을 입양하려고 하는 그 선택을 하고 지금 내 마음을 조절하고 있는 거잖아요. 반려인이죠. 근데 그걸 조절하지 못해서 그냥 덜컥 강아지 데리고 와요. 이 사람은 비반려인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개를 키우고 키우지 않고 유무하고 상관없어요. 감사합니다. 많이 많이 사주세요.